제이 장 진리는 요한한 음성이 없이 마음속에서 말씀하심. 일. 제자의 말, 야훼여, 말씀하십시오. 종이 듣고 있습니다. 일 사무 삼 장 십 절. 이 몸은 당신의 종이오니 나를 깨우쳐 주소서. 당신의 언약을 알아차리리이다. 시편 일일구 장 백이십오 절. 주의 말씀에 내 마음을 기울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이슬과 같이 내리소서. 전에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에게 말하기를 당신이 우리에게 말해 주시오. 잘 듣겠습니다. 하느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죽을 것입니다. 출애 이십 장 십구 절 하였사오나 주여 나는 이렇게 안 하나이다. 이런 기도를 안 하나이다. 나는 도리어 사무엘 선지자와 같이 겸손과 열정을 다하여 간구하기를 야훼여 말씀하십시오. 종이 듣고 있습니다. 일 사무 삼 장 십 절 하나이다. 주 하느님이여 내게는 모세도 말고 어느 선지자도 말고 주님 친히 말씀해 주소서. 주께서 혼자서라도 그들 없이 나를 완전히 가르쳐 주실 수 있사오나 그들은 주님 없이는 무슨 효험이 있는 말을 들려주지 못하나이다. 이. 과연 그들은 소리를 낼 수 있으나 정신은 주지 못하나이다. 그들의 말이 아름답다 하여도 주께서 묵묵하시면 마음을 감동케 못하고 그들은 오묘한 도리를 말하자면 주께서는 이지를 밝혀 알아듣게 하시나이다. 그들은 계명을 가르쳐 주지만 주께서는 수계하도록 도와주시며 그들은 길을 가르키나 주께서는 다닐 힘을 주시고 그들의 활동은 바깥 일에 지나지 않지만 주께서는 마음을 지도하시고 비추어 주시며 그들은 말로 소리를 지르지만 주께서는 말을 들어 이해하게 하시나이다. 삼. 그러므로 영원한 진리이신 내 주여, 내게는 모세가 아니라 주께서 말씀해 주소서. 혹시 다만 밖에서 훈계를 들어도 안으로는 아무런 감화가 없으면 죽고 아무 결과도 못 볼까 두려워하나이다. 말씀을 듣고도 행치 않고 알고도 사랑치 않고 믿고도 준행치 않아 엄한 심판을 당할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러므로 주님, 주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는 말씀을 가지셨는데 우리가 주님을 두고 누구를 찾아가겠습니까? 요한 육 장 육십팔 절. 주여, 내게 말씀하소서. 내 영혼에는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고 나의 모든 생활을 고치고 주의 찬미와 영광과 끝없는 존경을 이루기 위하여 주여, 내게 말씀하소서.